여러분이 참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 혹시 이 말 아십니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입니다. 이는 사람의 삶이 헛되지 않으려면 그 이름이 역, 헛되지 않으면 그 이름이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말은 중국 양나라의 장수였던 왕은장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비롯되어져 이야기 어, 되어져 내려왔습니다. 왕은장이 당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었을 때 전쟁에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나라는 이제 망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 왕원장이라는 이 장수는 포로가 되어서 당나라로 끌려가게 됩니다. 어, 그곳에 끌려갔을 때에 어, 당, 당나라의 황제가 이 왕원장의 무예, 무예에 빠져들게 됩니다. 비록 적이었지만 출중한 그 무예를 보고 어, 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나라 황제가 어, 자신의 부하가 되줄 것을 요청했던 거죠. 그러자 그는 어, 왕원장은 이러한 말을 합니다. 아침에는 양나라를, 저녁에는 당나라를 섬긴다면 내가 살아서 무슨 면목으로 사람들 대하리요. 이러한 말을 마치고 그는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죽음을 맞이한 왕원장의 그의 좌우명이 바로 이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라는 그러한, 그러한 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 좌우명처럼 그의 이름을 죽어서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 이름은 역사에 길이 길이 남아있는데 지조 있는 삶의 본보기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도 이렇게 이름을 남긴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러한 시대 가운데에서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희생하며 헌신한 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머릿속에도 생각만 해도 너무나 많은 이름의 사람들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일제치하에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았던 그러한 안중근, 안창호, 유관순 등 그러한 독립투사들도 있을 것이며, 또 나라가 외세의 침략을 받았을 때에 혁혁, 혁혁한 공을 세웠던 그러한 강감찬이나 이순신 장군 등의 그러한 위인들도 있을 것입니다. 다 열거할 수 없지만 역사에는 이러한 이름을 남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그 말처럼 그들의 이름은 우리의 역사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이렇게 각 시대마다 남겨진 이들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의 역사는 계속해서 발전해오고 이어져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러한 기록되어지는, 남겨지는 그 이름들을 통해서 역사는 만들어지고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이 성경에는 인류의 조상이었던 아담에서 시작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 바울 등 수많은 이름들이 곳곳에 기록되어져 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를 감당한 그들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해 두심으로 각 시대마다 등장하는 그 인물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지, 어떻게 우리에게까지 그렇게 이어져 왔는지를 알게 하십니다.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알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엘리야, 이사야 등 이 성경에 기록된 이름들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 역사 가운데에서 어떠한 일들을 감당했는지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이렇게 하면 아브라함을 떠올리게 됩니다. 출애굽 하면 모세를 떠올리지요. 이스라엘 왕국이라고 말한다면 다윗을 우리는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처럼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 그 이름만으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일들, 또한 그 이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 어떠한 관계 속에 그들이 있었으며 우리의 구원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믿음의 조상하면 아브라함, 출애굽하면 모세, 그렇게 떠오르는 것처럼 가나안 정복하면 떠오르는 두 사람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 역사 가운데 다른, 다른 사람의 이름이 아닌 갈렙과 여호수아의 이름을 남기셨습니다. 이 갈렙과 여호수아가 처음 등장하고 있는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이 민수기 십삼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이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정탐꾼을 파견하는 그러한 어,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어, 성경입니다. 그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뽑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어, 앞세워서 가나안 땅을 보내게 됩니다. 사십 일 동안 열두 명의 정탐꾼이 그곳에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사십 일이 지난 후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가데, 가데스 바네아로 다시 돌아와서 가나안, 가나안 땅에 대한 보고를 하게 됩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먼저 말합니다. 가나안 땅을 돌아본 후에 돌아와 한다는 말이 그곳의 자손들은 너무나 크고 너무나, 너무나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길 수 없고 그들과 우리를 비교해 본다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그렇게 고, 어, 그렇게 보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과 다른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곳을 정탐하여 보니 그 땅은 실로, 그 땅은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비옥하고 좋은 땅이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좋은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들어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라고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수아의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오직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다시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느냐. 오히려 거기, 거기 가면 먹을 것도 있고 그래도 우리가 지낼 수 있는데 라고 하며 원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마 약속하신 땅에 대한 그런 어떠한 신뢰도 없고 믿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땅에 대한 하나님의 그 약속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믿지 않는 불순종하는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 불순종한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출애굽한 이 육십만 명의 장정들, 그들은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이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밟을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갔을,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를 민수기서에서 이렇게 밝힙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네, 안 뜨나요? 네, 그러면 어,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 마음이 달라서 열 명의 정탐꾼과 그 마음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표현하는 것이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즉 그가 나를 온전히 따랐다고, 하나님을 따랐다고 기록하시면서 하나님께 대한 이 온전한 믿음과 순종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때로부터 시작된 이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 그 광야 생활을 마친 후 이제 이스라엘 민족 출애굽 이 세대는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 그리고 순종으로 가나안 땅에 거하고 있던 거민들을 다 내쫓았습니다. 그 땅을 다 차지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호수아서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복과 또한 분배를 기록합니다. 이 여호수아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어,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진입 및 정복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정복한 땅의 분배를 어떻게 하는, 하는 것인가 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세겜에서 언약을 갱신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나눠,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특별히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우리가 살펴본 바로 본문의 위치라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두 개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첫 번째 말씀이 갈렙에 대한 말씀이고, 어, 이 말씀은 십사 장의 말씀이죠. 또 두 번째 말씀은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즉 우리가 읽은 말씀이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기록된 정복한 땅의 분배, 바로 그 분배의 처음과 끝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정복한 가나안 땅의 분배를 기록하고 있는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십삼 장, 십삼 장에는 민수기 삼십이 장에서 분배되어진 요단강 동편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동편에 어, 땅을 분배했는지. 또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어, 땅의 분배라고는 말할 수 없는데 바로 도피성의 규례가 어, 기록되어 있고요. 실질적인 땅을 얻지 못하는 이 레위 지파의 분깃이 어떻게 주어지는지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 지파에게 주는 교훈으로 기록되어져 있죠. 이러한 부록과 같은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즉 땅의 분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이지만 어, 십삼 장, 십삼 장 부분은 어, 요단 동편의 이야기를 새로 이야기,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말씀은 부록과 같기에 이것을 제외하면 우리가 읽었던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가 실질적인 땅의 분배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말씀이 실질적 가나안 땅 분배라고 한다면 이 여호수아 시대에 이스라엘이 정복한 땅의 분배를 기록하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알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처음과 마지막에 땅의 분배가 이루어지는 그 처음과 마지막에 하나님은 갈렙을 또 여호수아를 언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사 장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갈렙의 이름을 기록하고 그의 믿음과 순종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헤브론을 주신 그 근거를 말씀하시는데 그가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 그 순종으로 나아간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헤브론 산지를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홉, 아홉 지파 반 모두가 땅을 분배한 이후에 십구 장의 마지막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을 통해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땅의 정복과 분배가 바로 여호수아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 칠, 팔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다 지켜 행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며 말씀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한 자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 그 순종을 가졌던 갈렙과 여호수아의 이름을 땅 분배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기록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그 민족들에게 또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가나안의 정복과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을 누리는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이다. 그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으로부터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 시대에 믿음과 순종의 상징인 그들의 이름을 이곳에 기록하셨던 것이죠. 이곳에 기록함을 통해 대대로 구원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의 정복, 그 땅의 분배, 그리고 그 땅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갈렙과 여호수아의 이름을 땅의 분배의 처음과 또 마지막에 기록하심을 통해 그들의 이름을 높여주셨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신 가나안을 얻고 누리는 비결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 가운데 어느 곳에 우리의 이름이 남겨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우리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고 싶으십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 가운데 가나안의 정복과 가나안 땅의 분배의 처음과 끝을 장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그 믿음과 순종을 가진 그들의 이름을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에 기록하시어서 그들의 이름을 통하여 가나안 정복, 땅의 분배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의 한, 한 부분을 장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한 부분을 장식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로 참으로 의미 있는 그러한 일이 될 것입니다. 무슨 대단한 일을 하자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께 남기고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에 있어서 우리의 이름을 남기자고 하는 것이 엄청난 대단한 일을 하자 하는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를 감당하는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우리도 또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온전한 삶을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엄청난 일을 행해서 엄청난 능력을 가져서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했고 그 신뢰한 대로 순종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온전한 삶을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마음에 새겨지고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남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성도님들에게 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 것 아닐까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에 민감한 반응과 온전한 삶은 우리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 것이며 성령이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내가 어떠한 것을 얻고자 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기에, 내 능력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기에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 사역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일들을 위해서 함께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이 정말 그 일들에 쓰임받는 삶이 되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이러한 삶을 살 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지나면 이제 이번 주가 끝이 나고 새로운 주 첫날이 다가오게 됩니다. 새로운 주 첫날, 바로 행복 나눔 축제 가족 전도를 하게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몇 개월에 걸쳐서 너무나 많이 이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외치지 않습니까? 전도하자, 전도하자. 정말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부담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습니다. 힘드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나의 가족에게 전도하는 일, 어려울 수 있었죠. 뿐만 아닙니다. 서포터로 활동한 것은 어떻습니까? 얼굴도 한번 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야 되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러시더라고요. 계속해서 내가 전화를 했는데, 내가 정말 같이 교회 가자고 하려고 계속 전화를 했는데 처음에 몇 번 받으시더니 나중에는 아예 그 전화를 피한다고 하십니다. 그러한 이 거절의 그러한 아픔들도 계속해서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일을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가 이 일에 매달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내 사랑하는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 가족의 생명이 달린 일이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요, 이 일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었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제사장이 되어서 주의 은혜를 열방에 끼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원 역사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러한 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틀 남았지만 그때까지 우리가 기쁨으로 이 일들을 잘 감당하여서 끝까지 이 일들을 잘 감당함을 통해 귀한 열매 맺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전도에서부터 또 말씀을 살아, 살아내는 일들, 말 그대로 예수로 사는 삶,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 우리 모두가 지금도 계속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고 이 여호수아와 같이, 이 갈렙과 같이 하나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한 부분을 짊어지는 교회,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를 든든히 짊어지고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 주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서 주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구원 역사에 아름답고 능력 있는 의미를 부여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그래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 그리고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감당한 그 흔적을 남기는 자들이 다 되어서 주 앞에 설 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갈렙과 같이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교회를 세웁시다. 그리할 때 나를 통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가 든든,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는 능력 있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에 그 일들을 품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합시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정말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들을 함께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